하고 눈먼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새로운 땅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우리 여러분, 여러분들은 승리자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예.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예.
문재인아, 빨리 내려와라.
예.
빨리 내려와라.
예.
우리 발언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 발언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두 분, 남자 두 분 앞으로 나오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오시는 동안에 우리 문재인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탄핵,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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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가옥! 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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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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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조국! 문재인! 조국! 문재인! 조국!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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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두 분, 두 분 자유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용기 있게 한번 나와서 오 분 발언하실 분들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발언 얘기하니까 잠시 여담을 드린다면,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아십니까? 지금부터 백이십 년 전 이승만이라는 한 청년이 사람들을 앞에 모아놓고 사가 개짝을 올라서서 왕정을 폐지하라, 왕정을 없애고 공화제를 도입하라고 외쳤던 그 만민공동회가 열린 자리가 바로 이 자리인 것입니다. 백이십 년 전에도 여러 청년이 외쳤던 그 외침대로 우리는 여러분 이 자리가 만민 공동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제 이름은 이상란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가면을 썼죠. 어, 가면을 쓴 이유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까지 어, 지역아동센터 센터장을 마지막으로 제가 취업을 하지 않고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좌파 정권과 대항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남편하고 이 집회에 나가는 것 때문에 때로는 싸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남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라가 중요하냐, 남편이 중요하냐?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나라 없이 남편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느냐고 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여성들이 외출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저같이 아름다운 여자가 만약에 문재인이 꿈꾸는 공산세계가 된다면 과연 저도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사실 이 정권에 대해서 처음에는 기대를 했었습니다. 사실 저는 박근혜 정권 전혀 몰랐었고요. 문재인에 대해서도 몰랐었습니다. 정치에 대해서는 전혀 문외한이었습니다. 이렇게 정치에 대한 문외한이 왜 이렇게 이 좌파 정권을 위해서 불철주야 잠을 자지 못하면서 이렇게 나오게 된 것일까요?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절대로 공산당이 여기 와서 설치면 안 되는 곳입니다. 국가보안법 왜 철폐해야 됩니까? 빨갱이 잡는 국가보안법을 왜 철폐해야 됩니까? 결국 국가보안법을 철폐하라고 하는 것은 나 간첩인데 나 잡아가지 마. 나 잡아가지 말란 말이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국가보안법을 철폐해서는 안 되고요. 강화해야 합니다. 제 계획을 발표하겠습니다. 문재인이 내려오는 날 유시민, 이낙연, 박지원, 박원순! 자, 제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 감옥으로 보내면 안 돼요. 우리나라 국고를 가지고 이 사람들을 낭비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동안 유기한 재산 다 철수하고 북송선 태워서 북한으로 보냅시다. 북한으로 보냅시다. 문재인 조국! 너희와 같은 빨갱이하고 우리나라에서 같이 살 수 없다. 방빼! 방빼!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온 이미자 집사라고 합니다. 저는 문재인 퇴진을 위해서 십만 오천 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숨 걸고 문재인을 퇴진시킬 때까지 할 것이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이 앞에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음성을 주셨습니다. 천만 명을 씨 뿌리듯이 광화문에 뿌리리라. 반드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향하여서 복음의 나라가 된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함성을 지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와대에는 누가 있습니까? 새빨간 빨갱이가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배가 짖지 않고 있습니다. 왜 안 짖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주인이 도둑놈인데 왜 짖느냐고! 이 자리는 육박 칠일 동안 철야농성을 이어온 자리입니다. 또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일본 오사카, 제가 새벽 세 시에 인터뷰를 했는데 이 자리에 오신 분 중에는 미국, 프랑스, 중국, 각 세계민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감사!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와, 왔습니다. 저 새빨간 거짓말하는 빨갱이 무리들을 물리치게 왔습니다. 조국은 인간이 아닙니다. 우리 노래 가사말에 사내답게 사나이가 사내답게 죽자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사내입니까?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일일 대통령입니다. 지금 제가 신청하면은 각자 이름 외쳐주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기분 좋지 않습니까? 일일이라도 대통령 돼보십시오. 자, 여러분, 저 청와대의 빨간 무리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두 눈동자는 지금부터 총알입니다. 이 총알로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의 대갈통을 날립시다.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함성은 오 초간은 길게 하고 사 초간은 짧게 하는 겁니다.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저 청와대 새빨간 거짓말쟁이 문재인을 향하여 함성 오 초간 발사! 다시 한번 삼 초간 발사! 대통령은 죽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일 동안이라도 여러분이 대통령이 돼서 한번 마음껏 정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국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청와대 앞에서 여러분들보다 먼저 한 달간 철야 시위 농성 중인 박인동입니다. 제가 할 말은 많지만 간단하게 구호로서 발언하고자 합니다. 제가 쓰는 구호는 여기 보이시나요? 뒤에서 이거 보이시나요? 아, 제가 한번 뒤에 분을 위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국 넌 깜빵, 문재인 넌 방패.
감사합니다. 박수.
네, 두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뭐라고 같이.
조국 감옥, 문재인 방패. 자, 세 번씩. 조국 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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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예, 소리가 안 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조국 깜빵 깜빵 깜빵입니다. 조국 깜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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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재인 방패입니다. 문재인 방패! 방패! 고맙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전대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후의 시대를 한번 다 부르면서 전대협 입장!
전후의 신체를 넘고
여러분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비에 맺힌 저울을 거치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가 전우야 전우의 전우의 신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원한이야 비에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가 천루야 자냐라. 무너진 무너진 숲을 헤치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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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축 공경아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달빛 달빛 아래
달빛 아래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어 먹던 바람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
터지는 폭탄을
터지는 폭탄을 무릅쓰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강수야 다니까
한강수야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흙이 묻은 흙이 묻은 철강물을 철강물을 손으로 그만을 떠오른다. 오른다 내 가슴에 꽃같이 꽃같이 벌간 한 번 더 전후에 전우의 신세를 넘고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전대협 전국 대학교연합 전대협 동지들이 깃발을 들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원한이야 비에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들처럼 떨어져간 정우야 잘 자라. 우거진 숲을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추풍령아 잘 있거라. 추풍령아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달빛 어린 달빛 어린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어 먹던 파란 밤의 연기 속에 사라진 저그야. 터지는 폭탄을 터지는 폭탄을 무릅쓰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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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수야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흙이 묻은 흙이 묻은 철강물을 손으로 만들네. 떠오른다 내 얼굴이 꽃같이 밝은 한번더 전우의 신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비에 맺힌 촛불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간 정우야 잘 자라. 우거진 숲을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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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풍령아 풍경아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달빛 어린 달빛 어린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어 먹던 파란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천루야. 켜지는 켜지는 폭탄을 무릅쓰고 앞으로 앞으로 우리들이 가는 곳에 우리들이 가는 곳에 쌍팔성 무너진다. 흙에 묻은 흙에 묻은 철갑모를 손으로 어루만질 때 떠오른다 내 얼굴이 똑같이 빨갛게. 자, 이 시간에 우리 전대협 의장님이 나오셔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아, 수고가 꼬였습니다. 네, 터닝포인트 대표 김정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선배님들, 나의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부터 저기 숭례문까지 우리 애국우파 시민 여러분들로 꽉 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서워서 이 담벼락 너머에 경찰들 수백 명이 있습니다. 무엇이 무섭습니까? 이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세력이 우리입니까? 우리입니까? 우리는 진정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러 온 세력이 아닙니까? 여러분, 지난 칠 일간 여기에서 밤을 지새며 통성기도를 하시는 여러분들을 보았습니다. 마음에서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시월 삼일에 우리가 진격을 하지 못했다고 해서 자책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좌절하지도 마십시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비록 우리의 이 하루하루 일 분 일 초가 모여서 우리의 개인은 작지만 우리가 뭉쳐서 우리가 반드시 문재인 정부를 심판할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전대협 우리 의장 회장이신.
안녕하십니까, 정대협입니다. 저희 정대협 청년들 다같이 어르신들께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시월 삼일 광화문 광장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로 바뀌었죠? 저는 오늘 이승만 대통령님이 무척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분은 나라가 위태롭고 무너지고 휘청거릴 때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미국에서 힘겹게 박사, 석사, 박사를 마치고 그토록 꿈에 그리던 나라의 독립을 위해 박사를 취득하던 해 천구백십 년 이 나라는 없어졌습니다. 그는 슬펐고 애통했고 원통했지만 국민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속 시원한 것 세 가지, 그것들을 국민들에게 말했습니다. 첫 번째, 왕이 없어진 것을 말했습니다. 왕이 없어져 속이 시원하다 했습니다. 국가가 아니라 국민의 주인의 국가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둘째, 양반이 없어진 것을 속 시원하다 했습니다. 더 이상 기득권 계층, 착취 계층이 나눠지지 않고 모두가 노력한 만큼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속 시원하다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주가 없어진 것을 속 시원하다 했습니다. 우리는 머리도 자르고 가볍게 전 세계와 함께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만든 것입니다. 맞습니까? 이천십구 년 이 나라를 보면 솔직히 속 시원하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우리 모두 다 집에서 울고 기도하고 하늘을 향해 소원하고 있지만 솔직히 속 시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했던 대로 하면 이기기 때문에 저는 이승만 대통령처럼 속 시원한 것 세 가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조국, 임종석, 그리고 문재인 덕분에 온 국민은 주사파 정권의 실태를 알게 됐습니다. 국민들이 몇 계절에 걸쳐서 나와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하나의 국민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이 위기를 기회로, 이 위기를 우리의 발전 과정의 하나로 만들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전비함은 그 선봉에 서겠습니다.
자, 이제 본진이 도착했습니다. 박수 환영해 주십시오. 본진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이재호 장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저 뒤에 제 소리 들립니까? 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시월 삼일에 이어서 시월 구일